그럼 이게 다 사실이란 말이야?
언니.
보리야, 엄마.
초이는 알고 있었니?
엄마, 죄송해요.
알고 있으면서도 말리지 않았어?
말렸어요. 나도 괴로웠으니까. 나뿐만 아니라 선혜랑 강림이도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헤어지려고 했어요. 엄마도 이건 알잖아요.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일이...
그럼 헤어졌어야지. 어떻게 우리 아빠를 돌아가시게 만든 원수의 딸이랑 가족이 될 수 있어? 그걸 숨긴 언니도 똑같아.
보리야.
오빠도 그래. 돌아가신 아빠를 생각하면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진짜 이런 사람이었어, 오빠? 여자한테 눈 멀어서 가족까지 다 저버릴 생각이었냐고!
서보리!
뭐! 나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끔찍해!
모두 제 잘못이에요, 어머니.
누나.
강림이 잘못이 아니라 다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그냥 조용히 떠났으면 됐는데. 죄송해요, 어머니. 미안해.
미안하면 뭐해? 이제 와서 미안하면 뭐해! 우리 아빠 살려내. 우리 아빠 살려내라고! 엄마! 엄마도 뭐라고 좀 해봐. 어?
서보리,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뭐가? 도대체 뭐가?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저희 아빠 대신해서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죄송해요, 어머니. 전 선혜 누나랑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아니야, 난 괜찮아. 나 괜찮다.
어머니, 정말 괜찮으신 거예요?
아, 엄마, 엄마!
강림이, 너도 엄마 모시고 가.
누나.
선희는 나한테 맡기고. 어서. 그래, 강림아. 어머니 얼른 모시고 가.
일단 선배 한 분이 그 PM 코스메틱 법률팀에 있었는데 10년 전에 이민을 갔대. 그래서 여기저기 수소문 중이야. 혹시라도 그때 일을 기억할지도 모르니까.
잘됐다. 나도 예전에 같이 일하던 화장품 회사 팀장님이 같이 알아봐 주신다고 했어.
고마워, 누나.
에이, 고맙긴. 이건 강림이 네 일이기도 하지만 내 일이기도 해. 근데 듣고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한 게 있더라.
뭐가?
아저씨가 돈을 받고 특허 기술을 넘겼다면 꽤 큰 돈이지 않았을까? 하지만 선혜는 그렇게 여유롭게 살진 않았잖아. 물론 우리보다야 잘 살았지만.
실은 나도 그게 이상하기는 해. 아저씨가 돌아가실 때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말고는 다른 유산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그렇지?
응.
이렇게 숨어 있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숨통 막혀 못 살겠네. 아니지. 아, 내가 왜 이렇게 숨어 있어야 해? 없는 말 한 것도 아니고 사실을 있는 그대로 얘기했을 뿐인데.
웬일이십니까? 이 시간까지 안 나타나서 진짜 그만둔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건 또 무슨 말입니까?
사장님, 저기 반찬가게에 별일 없었죠?
반찬가게 사장님 몸이 많이 아프시대요. 그래서 가게 문을 못 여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일인지.
반찬가게 사장님이 몸이 아프시다고요?
잘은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장사하면서 아파서 문 닫은 건 처음 봤어요.
내가 너무 심하게 질렀나? 선생님, 별일 없으면 저 좀 이따 퇴근해도 되죠?
퇴근이고 뭐고 여기 세탁소 마실 나온 거면 지금 당장 들어가세요. 그냥 나가시라니까요.
아, 조금 이따 퇴근한다고요!
아휴.
정말 많이 아픈 건가?
아유, 난 생각 없다니까 왜 억지로 끌고 나오나.
자, 아, 그래도 진지는 드셔야죠.
맞아 언니. 화가 나도 밥은 먹으면서 화내자. 어?
아, 그래요, 엄마 같이 들어요.
아이고, 무슨 좀 많다.
아, 이거 놓으세요. 아, 내 몸에 손대지 마시라니까요, 진짜.
우리 주변 여전히 까칠하셔.
아유, 천원 더 얼른 앉아봐.
앉으세요.
난 됐으니까 너희들끼리 먹어라.
아유, 언니. 엄마.
엄마. 어머니.
엄마.
어머니.
언니.
여보.
어머니, 저랑 말씀도 안 하실 거예요?
이 사람이 또 웬일이래? 잠깐만요. 사장님, 잠깐 나가 계실래요?
네?
저 통화 좀 하게요.
순아머니, 여기 제 가게입니다.
아는데요. 밖이 추워서요. 네?
아휴, 알았어요. 누가 주인이고 누가 직원인지 참.
사장님, 쭈니도 좀.
아휴. 준이야. 네. 아저씨랑 나가 놀자. 네. 오케이, 가자. 우후. 가자. 그렇지? 가자.
여보세요?
나 기억하죠? PM 코스메틱.
알죠. 덕분에 계약금 잘 받았... 암튼 무슨 일로 전화했어요?
누군가 이 사건을 자꾸 다시 들쑤시고 다니고 있어요.
대체 누가 뭘 들쑤신다는 건데요? 그래서 뭐랬어요? 정확히 말했죠? 그놈이 최영남이 맞다고. 인상착의도 캐물어요?
네. 키가 작고 부산 사투리 썼단 것까지 기억나는 건 다 말해줬어요.
부산 사투리요? 알았어요. 나 일단 끊어요. 나도 알아볼 테니까. 부산 사투리? 그럼 최선의 아빠도 고향이 부산이라는 거야? 키 작은 것도 슬아 아빠랑 비슷하고. 설마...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내 남편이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럴 수가 없잖아.
장모님, 죽이라도 좀 드시죠. 예?
생각 없네.
엄마, 이렇게 식사까지 거르면 진짜 큰일 나요.
제가 오면 좀 풀어지실 줄 알았는데.
쉽게 풀어질 일이 아니잖아.
우리 엄마 절대 안 풀려요.
식사를 계속 거르시고 진짜 큰일 날까 봐 걱정이다.
아, 몰라. 다 오빠 때문인 걸 뭐.
에휴, 우리 변호사 사돈도 속이 말이 아니겠구만.
여보.
일단 동료 변호사들한테 물어보는 중이야.
고마워. 나도 동문들한테 한번 알아볼게.
그래.
어머니는 좀 어떠셔? 강림아.
시간이 필요한 일이잖아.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어머니는 우리 가족 모두 다 살피고 있으니까. 밤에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하고. 알았지?
어, 그럴게.
내가 또 전화할게. 응. 이봐요.
아이, 문길동 사랑꾼이 여기 계셨네. <laughs>
언제 들어온 겁니까?
그래서 응? 사건의 실체는 좀 다가갔어요? 예? 진전이 있습니까? 예? 그 서류는 진짜가 맞대요?
근데 침대에 앉지 마십시오.
에이, 내 연애 코치의 필을 얻어가지고 최 교수님이랑 다시 만난 사람께서 너무 뻣뻣한 거 아닙니까?
연애 코치요?
그래서 진도는 어디까지 뗐어요?
강석구 씨.
이 연인 사이의 진도도 예? 완급 조절이 중요하거든요. 서서히 슬로우 슬로우로다가 약 올리듯 상대의 애를 바짝바짝 태우면서리.
나가세요.
나가라고요?
응. 신발 벗고.
슬아 얘는 이럴 때 집에라도 있지. 너무 찝찝하네. 여보세요? 나 누군지 알죠? 저번에 사기꾼 최영남 찾아달라고 의뢰했던 마갑순. 그래서 한 가지 더 부탁하려고요. 최영남 고향이 어딘지 알아봐줘요. 신체적 특징 같은 것도요. 예를 들어 키가 작았는지 컸는지 뭐 그런 거. 알았어요. 알아보고 연락 줘요.